사장님께 그 물침대에 대해서 한번 여쭤보도록 하겠습니다. 사장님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그 지금 물침대 몇 년이나 사용하신 거예요?
제가 초창기 때 일체형으로 된 거 한 10년 썼고요.
네.
분리형으로 된 거 10년 썼고요.
아,
새로 이제 요거 신청을 해서 처음으로 지금 이제 앉아보는 겁니다.
네. 아, 그래요?
네, 네. 일체형으로 썼을 때는 그것도 좋았는데, 네, 네, 전체 이제 퀸으로 된 거 일체형.
퀸 일체형, 퀸 이제 하나로 돼 있는 거. 아, 예.
단점이 있다고 얘가. 체형과 체질이 틀려요. 저는 뜨거운 체질, 저희 안사람은 차가운 체질.
네네네.
그러다 보니까 이게 서로 밸런스가 안 맞아서 불편했었어요.
어.
그래서, 네.
그 사장님은 시원하게 쓰시고 싶은데 사모님은 따뜻하게 쓰고 싶은데 이게 안 맞아갖고 그래서 이제 없애고 분리형으로 한 10년 쓰다가
그렇죠. 예. 예. 그래서 일체형을 없애고 분리형으로 바꿔서 잘 썼습니다. 네, 10년 썼는데 계속 단점이 있어요.
예.
어떤 단점이냐? 아, 움직이기가 너무 힘들어요.
아, 옮기기가 힘들죠.
움직이기가 너무 힘들어요. 그래서 이사하는데, 이번에 이사하는데 움직이려니까 아주 죽음이 있어요.
예, 이사 갖고 막 이럴 때.
그래서 이삿짐 센터 직원들이 했는데도 불구하고 너무 어려웠어요.
음.
그래서 무작정 들고 공장으로 뛰었습니다.
예.
서비스 센터 가서 맡기고, 그다음 새로운 제품이 있다고 해서 가서 누워보아서 괜찮은 것 같아서 주문하게 됐습니다.
예. 네. 예, 이거는 물뱀도 굉장히 가볍고 이러니까 옮기고 이런 데 대해서 좀 어떤 그 트라우마?
네.
그리고 저희가 그 정말 오랫동안 연구해갖고 지금 이제 이걸 갖다가 잘 바꾸셨어요. 이게 더 편하시고 아마 그러실 겁니다. 물침대 써보니까 어떤 점들이 제일 좋아요?
침대 일단은 여름철에는요, 진짜 시원합니다.
네. 음.
아, 추워서 잘못하면 오한 걸려요.
아, 그 정도예요?
네. 겨울철에 아주 포근하고 따뜻합니다.
네.
한 번만 온도만 올려놓고 끄면은 아침 깰 때까지 진짜 편안하게 아주 따뜻하게 잘 수 있어요.
맞아요.
적극 추천합니다.
아, 요즘 어제부터 엄청 더워졌는데 또 여름에는 또 굉장히 시원하단 말씀이시죠?
네.
그 사모님 여름에도 이렇게 키고 쓰시나요? 아니면 끄고 쓰시나요?
이제 여름에는 키진 않고요.
네.
위에다가 이제 여러 개 깔고, 그러고 있죠.
음, 그럼 어떻게 아프시거나 이런 건 없고요.
그런 건 전혀 없습니다.
어, 계속 쓰시니까 잘 모르시겠지만 전에 침대 쓸 때하고 이거 하고 여기 쓸 때하고 어떤 그런 몸의 편안함이라든지 비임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은 차이점은 알 수 있나요?
잠깐 누워본 거 가지고 이렇게 저렇게 말할 수는 없고요.
아, 그렇죠, 그렇죠. 음.
일단은 저는 제 마음이 너무 흡족해가지고 저는 기분이 좋습니다.
아, 지금 그 직업이
부동산, 네, 사무실 운영하고 있습니다.
아, 그리고 주변에 그 물침대 좀 뭐 홍보도 좀 해주시고 그러시나요?
네.
<laughs>
주변에서 뭐 저기 적극적으로 저기 하시는 분한테 제가 권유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 네.
예, 이제 신제품도 나오고 했으니까 좀 많이 그 저희 회사 좀 도와주시고 많이 홍보 좀 해주시고 또 이거 쓰시면서 이렇게 좀 건강하게 오랫동안 이렇게 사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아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네.